천칠백칠십육 년 삼월 창덕궁, 한 젊은 왕이 즉위식 단상에 올랐습니다. 그의 나이 이십오 세, 그는 조선의 이십이 대 왕 정조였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정조는 용상에 앉아서도 편히 잠들 수 없었습니다. 왜냐고요? 바로 대조전에 그 여인이 살아있었기 때문입니다. 정순 왕후 김씨, 선왕 영조의 계비이자 정조의 할머니뻘 되는 여인. 하지만 둘 사이에는 할머니와 손자의 정이 아닌 복수와 권력이라는 차가운 공기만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이십팔 년 전 여름 한 남자가 뒤주 속에서 죽어갔던 그날 때문이었습니다. 그 남자는 바로 정조의 아버지 사도세자였습니다. 그리고 그 비극의 중심에는 바로 정순왕후가 있었습니다. 이제 왕이 된 아들과 그의 아버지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세력, 같은 궁궐 안에서 두 권력이 마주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조선 역사상 가장 치열했던 권력 게임, 정조와 정순왕후의 이십사 년 전쟁입니다. 승자의 기록이 아닌 권력의 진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정조가 왕이 되기까지의 길은 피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천칠백육십이 년 오월, 그때 정조는 겨우 열한 살이었습니다. 창덕궁 뜰에서 한 남자가 뒤주에 갇혔습니다. 아버지 영조의 명령이었죠. 뒤주 속에 갇힌 사람은 바로 정조의 아버지 사도세자였습니다. 아버님, 아버님, 저를 살려주십시오. 한여름 떼약볕 아래 사도세자는 팔 일 동안 뒤주에 갇혀 서서히 죽어갔습니다. 어린 정조는 그 모든 과정을 눈앞에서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비극의 뒤에는 정순왕후가 있었습니다. 당시 정순왕후는 영조의 새 왕비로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나이 겨우 십오 세. 하지만 그녀의 뒤에는 노론벽파라는 막강한 세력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개혁을 꿈꾸던 사도세자가 방해물이었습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정순왕후의 친정 오빠 김귀주를 비롯한 노론 대신들이 영조에게 끊임없이 사도세자의 문제점을 보고했다고 합니다. 세자가 미쳤습니다. 세자가 위험합니다. 결국 영조는 아들을 뒤주에 가두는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열한 살 정조는 그날의 기억을 평생 잊지 못했습니다. 뒤주 앞에서 통곡하던 아버지의 목소리, 그리고 차갑게 서있던 신하들의 얼굴. 그날 정조는 깨달았습니다. 이 나라에서 왕의 아들도 권력 앞에서는 한낱 벌레에 불과하구나. 천칠백칠십육 년 삼월 영조가 세상을 떠나고 정조가 왕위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왕이 된 정조의 손에는 아무런 권력도 없었습니다. 왜냐고요? 바로 정순왕후의 수렴청정 때문이었습니다. 수렴청정이란 왕이 어리거나 미숙할 때 대비가 대신 정사를 돌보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정조가 이미 이십오 세의 성인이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정순왕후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대왕 대비의 명이다. 짐이 직접 정사를 볼 것이니 어린 왕은 학문에만 전념하라. 명분은 왕을 보호한다는 것이었지만 실상은 권력을 놓지 않으려는 것이었죠. 조선왕조실록의 기록을 보면 정조 즉위 초반 일 년여 동안 정순왕후가 주요 인사와 정책을 모두 결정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정조는 용상에 앉아 있었지만 실질적 권력은 대조전의 정순왕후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더 가슴 아픈 것은 정조가 아버지 사도세자의 명예를 회복하려 할 때마다 정순왕후가 이를 막았다는 점입니다. 선왕의 결정을 번복하려 하는가? 그것은 불효다. 정조는 왕이었지만 아버지를 위해 눈물조차 마음대로 흘릴 수 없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정조는 밤마다 아버지 사도세자의 무덤이 있는 수원 현륭원을 그리워하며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신들 앞에서는 단 한 번도 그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왕의 눈물은 곧 약점이 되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정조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정면 승부를 피하고 가장 강력한 무기를 선택했습니다. 바로 지식과 인재였습니다. 천칠백칠십육 년 정조는 규장각을 설립합니다. 표면적으로는 왕실 도서관이었지만 실제로는 정조의 개혁 세력을 키우는 비밀 기지였습니다. 정조는 직접 젊고 유능한 인재들을 뽑았습니다. 신분을 따지지 않았습니다. 정약용, 박제가, 이덕무, 유득공, 이들은 모두 명문가 출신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정조는 그들의 재능만을 보았습니다. 능력이 있으면 평민의 아들도 대신이 될 수 있다. 이것은 노론 벽파에 대한 조용하지만 강력한 선전포고였습니다. 정순왕후와 노론 세력은 처음엔 규장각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책이나 읽는 선비들이 무엇을 하겠는가. 하지만 그것은 큰 실수였습니다. 정조는 규장각 신하들과 함께 개혁 정책을 하나씩 펼쳐나갔습니다. 서얼 출신의 등용을 확대하고 억울한 옥사를 다시 조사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의 기록에 따르면 정조 시대에만 무려 이백 건 이상의 원통한 사건들이 재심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재판이 아니었습니다. 정조는 정의라는 이름으로 노론의 전횡을 하나씩 무너뜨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천칠백팔십구 년 정조는 마침내 결정적 한 수를 둡니다. 바로 수원 화성 건설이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아버지 사도세자의 무덤을 옮기는 것이었지만 실제로는 새로운 정치 중심지를 만드는 것이었죠. 한양에는 정순왕후와 노론이 있다. 하지만 수원에는 내 사람들이 있다. 정조는 서서히 정순왕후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순왕후도 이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천팔백 년 정조 즉위 이십사 년 차, 이제 정조는 더 이상 이십오 세의 어린 왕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십구 세의 노련한 군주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정순왕후의 힘이 약해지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그녀를 지지하던 노론 대신들도 하나둘 세상을 떠났습니다. 반면 정조의 규장각 신하들은 점점 조정의 중심으로 들어오고 있었죠. 조선왕조실록의 기록을 보면 천칠백구십 년대 후반 들어 정조가 대신들 앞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나라는 더 이상 특정 가문의 나라가 아니다. 백성 모두의 나라다. 이것은 정순왕후와 노론에 대한 공개적 선언이었습니다. 정순왕후는 분노했지만 더 이상 어찌할 수 없었습니다. 권력은 이미 정조의 손으로 넘어가 있었습니다. 이십사 년 동안의 긴 싸움, 정조는 마침내 진짜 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여기서 가장 잔인한 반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천팔백 년 유월 이십팔 일 정조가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며칠간 고열에 시달리던 정조는 결국 그해 음력 유월 이십팔 일 사십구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너무 갑작스러운 죽음이었습니다. 고종이 명성황후 시해 사건으로 충격을 받았던 것처럼 정조의 죽음도 조선 조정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정조가 죽던 날 밤 대조전에서는 촛불이 환하게 켜졌다고 합니다. 칠십 세가 넘은 정순왕후가 다시 일어선 것입니다. 내가 다시 돌아왔다. 정조의 뒤를 이은 것은 어린 순조였습니다. 겨우 십일 세. 정순왕후는 즉시 수렴청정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기다렸다는 듯이 칼을 빼들었습니다. 정조가 총애하던 신하들을 모조리 쫓아내라. 정약용을 비롯한 규장각 신하들은 하루아침에 역적으로 몰렸습니다. 남인과 소론 출신 대신들이 대거 숙청당했습니다. 조선왕조실록 순조실록의 기록을 보면 정순왕후 수렴청정 기간 중 무려 삼백 명 이상의 관리가 파직되거나 유배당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정조가 이십사 년 동안 심혈을 기울여 세운 개혁 세력은 단 일 년 만에 무너졌습니다. 정약용은 전라도 강진으로 유배되었고 그곳에서 십팔 년을 보내야 했습니다. 수원 화성은 멈춰섰고 규장각은 사실상 해체되었습니다. 정조가 꿈꾸던 모든 것이 사라졌습니다. 천팔백오 년 정순왕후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의 나이 칠십사 세, 그녀는 죽는 순간까지 권력을 놓지 않았습니다. 정조와 정순왕후 두 사람의 권력 전쟁은 조선 역사상 가장 치열한 싸움이었습니다. 정조는 지식과 개혁으로 맞섰고 정순왕후는 권력과 명분으로 버텼습니다. 누가 이겼을까요? 결과만 보면 정순왕후가 승리한 것처럼 보입니다. 정조는 사십구 세에 죽었고 그의 개혁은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다르게 기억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정조를 조선의 개혁군주로 기억합니다. 규장각, 수원화성, 그리고 신분을 넘어선 인재 등용, 이 모든 것이 정조의 이름으로 남아 있습니다. 반면 정순왕후는 권력에 집착한 여인으로 기억됩니다. 그녀가 지켰다고 생각한 노론의 세상은 결국 조선 멸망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정조가 마지막 숨을 거두며 남긴 말이 있습니다. 실록에는 정확히 기록되지 않았지만 야사에 따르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내가 가도 개혁의 씨앗은 남는다. 그 말처럼 정조의 정신은 후대에 계속 이어졌습니다. 비록 그가 죽고 개혁이 무너졌지만 조선의 지식인들은 정조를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억이 결국 조선 말기 개화 사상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정조와 정순왕후, 누가 진정한 승자였을까요? 후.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조선의 진실을 파헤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우리가 몰랐던 역사 속 진실로 찾아뵙겠습니다.